그럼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자연스럽게 세월이 지나는 과정에서 세포는 어떤 손상을 겪기도 하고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노후화가 생기기도 하고 또는 세포 안에서 쓰레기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만약에 이 친구들이 제대로 정비되거나 리모델링 되거나 청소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도 우리 몸 안에는 그 세포 안에 만들어진 문제가 있는 단백질과 쓰레기들을 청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토파지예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를 읽어주는 남자 최겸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단백질 분해와 관련이 있는데요. 사실 다이어트보다는 우리 건강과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지금 전 세계 의학계에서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 토픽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 단위는 세포입니다. 우리 몸은 무수히 많은 다양한 종류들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저의 뇌도 뇌세포의 집합이고요. 저의 간도 간세포들의 집합, 뭐 근육도 근육세포의 집합이고, 이렇게 다양한 조직들은 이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음. 이 세포가 되게 중요한 작은 단위인데 그 생명들이 생존하고 활동하는 과정에서 그걸 밑으로 들여다보면 그 깊은 곳에서는 이 무수히 많은 세포들이 자기 역할들을 역동적으로 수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대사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우리 각 세포들이 겪게 되는 부하가 있어요. 이거를 대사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대사 스트레스는 다양한 게 있지만 어떤 것들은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고, 어떤 것들은 우리가 어떤 잘못된 대사 조건을 만들었을 때, 정확하게 말하자면 좀 잘못된 영양 환경이나 대사 환경에 노출됐을 때 일어나는 조금 더 사고에 가까운 일들이 있어요. 이건 자동차 예를 들어보면 이야기가 쉬워지는데요. 되게 지금 정상적인 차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 차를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이 차를 운전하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그 과정에서 엔진이나 타이어 등의 이런 구성 요소들이 마모될 수밖에 없죠. 이게 일종의 차가 겪는 자연스러운 대사 스트레스예요. 또 이 외에도 어 제가 어떤 사고를 내거나 기름을 잘못 넣거나 또는 어떤 잘못된 작동을 해가지고 차가 겪을 수 있는 손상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또 다른 종류의 대사 스트레스입니다. 어쨌든 마찬가지로 우리 몸은 지금도 되게 다양한 환경 속에서 역동적으로 활동하는 과정에서 이런 부하들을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럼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자연스럽게 세월이 지나는 과정에서 세포는 어떤 손상을 겪기도 하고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노후화가 생기기도 하고 또는 세포 안에서 쓰레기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만약에 이 친구들이 제대로 정비되거나 리모델링 되거나 청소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게 바로 우리가 노화라고 부르는 현상, 늙는 거죠. 또는 되게 다양한 노인성 질환, 다시 말해서 나이가 들수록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질환들, 이런 질병들과 깊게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다행히도 우리 몸 안에는 그 세포 안에 만들어진 문제가 있는 단백질과 쓰레기들을 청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토파지예요.
오토파지를 이해하려면 리소좀이라는 세포 안에 있는 중요한 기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일련의 과학자들이 어, 세포 안에 작은 소기관이 있는데 이 기관이자 공간 안에서 단백질 분해가 일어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네, 이 연구가 지속되는 과정에서 이 기관에 리소좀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고 천구백칠십사 년에 노벨 생리학상, 의학상을 받게 된 크리스티앙 드 디브의 연구도 결국에는 이 리소좀에 대한 연구에 대한 공로를 받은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이 리소좀이라는 기관이 되게 중요한 건 알았지만 그리고 리소좀이라는 기관 안에서 오토파지라고 부르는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어떤 메커니즘으로 돌아가는지는 우리가 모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결정적인 발견이 일어납니다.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박사를 비롯한 이 연구진에서 이 오토파지의 실체에 대해서 밝히는 중요한 연구들을 하게 돼요. 이 논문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The Journal of Cell Biology에 실렸는데요. 이 오스미 박사를 비롯한 연구진이 뭘 했냐면요. 우리가 빵을 만들 때 사용하는 이스트, 그 효모균을 사용해서 이스트 안에서 일어나는 오토파지라고 부를 수 있는 어떤 현상을 연구를 해서 그걸 통해서 인간의 몸에서 일어나는 오토파지 현상의 실체를 밝혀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 연구진은 오토파지가 무엇인지 또는 오토파지 관련된 유전자들을 밝혀내기 시작하고 전 세계 과학자들이 그걸로 고무받아서 이 주제를 탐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노벨 생리학상, 의학상은 오토파지에 대한 연구에 대한 공로로 오스미 요시노리 박사에게 수여됩니다. 저는 이 오토파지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몸에 전율을 흘렸어요. 왜 노벨은 왜 오토파지에 대한 연구에 대해서 그렇게 상을 줬고 왜 저는 이렇게 오토파지라는 개념에 대해서 그렇게 열광하고 중요하다고 말하는 걸까요? 또는 왜 지금 전 세계 의학 관련된 토픽에서 이 오토파지라는 개념이 그렇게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